네, 안녕하세요. 코인 날씨 읽어드린 여자 코인캐스터 신지아입니다. 자, 오늘 같이 함께 이야기 나눌 코인 바로 토시코인 종목인데요. 자, 일단 지금 많이 올라간 상태에서 고점을 코앞에 두고 다시 한번 이렇게 꺾이는 이런 하락 구간이 연출이 되고 있는 그런 상태죠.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 구독자분들, 자, 이 자리에서 이 토시코인 팔고 나가야 할지, 그러니까 과연 어디까지 눌려 나갈지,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우리가 대응을 하면 좋을지 이런 감 자체가 좀 잘 안 잡히시고 또 혼란스러우신 그런 자리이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데 일단 지금 이 토시코인 관련해서 이 추가 상승에 대한 new 소식을 제가 또 새롭게 입수를 했다 보니 오늘 이렇게 좀 급하게 영상을 좀 준비하게 되었는데요. 자, 지금 현재 시각 시월 십일 금요일 아홉 시 십사 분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애매한 시간에도 준비를 하게 된 이유, 자, 이 토시코인의 앞으로의 호재 내용에 따라서 다시 한번 이 상장 당일의 고점 이 이상 일 점 칠 원대 이상까지 최소 못해도 일 차적으로 추가 상승 보여줄 수 있다라고 제가 먼저 말씀을 좀 드리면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만약에 이 자리에서 충분한 지지가 또 잡히게 된다라고 한다면 최종적으로 이 원대 이상까지도 순간적으로 또 보낼 수 있는 그런 내용인 만큼, 자, 제가 오늘 요 내용 같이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 거고요. 자, 요게 지금 갑작스러운 호재 속보인 만큼 제가 오늘의 시청료 구독과 좋아요까지 먼저 좀 부탁을 드리면서 바로 본 내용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이제 먼저 본 내용 들어가기 전에 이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용어 설명 좀 빠르게 드리고 넘어가 보도록 할 건데, 난 이런 거 다 모르겠고 이 토시코인 반등, 눌림 자리, 그리고 어디까지 올라갈지 이런 세부 계획들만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여기 아래 보이시는 문의하기 번호 통해서 토시라고 두 글자 요청 주시면 제가 해당 자료만 빠르게 좀 넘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본론부터 들어가 보게 되면, 자, 우선 재단이 직접적으로 시세를 설계하는 수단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lock-up과 소각인데요. lock-up은 말 그대로 보호장치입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의 코인들은 발행 초기 단계에 개발팀이나 재단이 대부분의 물량들을 보유를 하게 되죠. 자, 그런데 만약에 아무런 장치가 없다라고 한다면 이 많은 물량들이 어느 날 갑자기 시장에 던져지게 됐을 때 해당 코인은 하루아침에 휴지 조각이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재단의 물량에 대해서 일정 기간 동안 매도를 금지시켜둔 게 바로 lock-up이라는 거고, 이 물량들이 일정 시점마다 시장에 풀려 나오게 됩니다. 자, 소각의 경우에는 반대로 토큰을 아예 못 쓰는 지갑으로 이체시키는 행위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세력들은 이걸 좀 어떻게 활용을 하느냐, 바로 매집 시너지를 일으키기 위해서 활용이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발행량 백 개 중에서 열 개를 샀다라고 하면 총 지분율이 십 퍼센트 확보되는 셈인데, 이전에 미리 소각으로 발행량을 칠십 개로 줄여놓은 상태에서 똑같이 열 개를 매집하게 된다면 지분율이 십오 퍼센트에서 십육 퍼센트까지 증가를 하게 되죠. 적은 돈으로 최대한의 물량을 확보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같은 돈으로도 훨씬 큰 수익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자, 이게 바로 세력들이 소각을 매집 수단으로 쓰는 이유입니다. 자, 그러면 매집까지 됐으니 상승 구간이 본격적으로 좀 들어오게 될 텐데, 그럼 이 상승 타이밍을 어떻게 잡느냐? 이때 등장하는 게 바로 lock-up입니다. 자, 어차피 매집한 물량들은 싸게 샀기 때문에 이제 비싸게 만들어서 팔 일만 남았어요.
자, 그런데 이 lockup 물량이 시장에 풀려 나온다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러면 언젠가는 정리를 해야 될 매도 대상입니다. 자, 그리고 이왕에 팔게 되는 거 이것 또한 당연히 비싼 가격에 팔고 싶어 할 수밖에 없게 되겠죠. 자, 그렇다면 세력의 입장에서는 기왕의 시세를 끌어올릴 거라면 이 매집한 물량과 lockup 해제 물량을 동시에 정리를 하는 게 수익 극대화에 가장 효율적이게 됩니다. 자, 그러다 보니 이 lockup 해제가 되기 전까지는 최대한의 시세 차익을 위해서 가격을 이렇게 쭉 끌어올리는 이런 폭등 구간들이 나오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최종적으로 이 세팅 목표가에 도달한 뒤에는 모든 물량들에 대한 이 수익을 이 자리에서 한 번에 실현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쭉 빠지는 이런 구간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 또한 이 타이밍을 좀 알고 이 고가에서 좀 매도를 해야 된다. 즉 재단의 목표가와 우리도 좀 똑같이 움직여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주목해야 될 부분은 바로 이 재단의 목표 가격과 최종적인 날짜가 될 텐데, 자, 제가 오늘 영상을 좀 급하게 준비한 이유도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자, 제가 오늘자로 확인한 이 재단 측의 공식 문서 내용인데요. 제가 십 년 가까이 이 거래소 리서치 센터들과 협력을 하면서 진짜 수많은 자료들을 봐왔지만 이렇게 재단에서 직접적으로 입수된 정보들만큼은 거의 틀리는 경우가 없습니다. 구십 퍼센트 이상 확실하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고, 현재 해당 문서에는 재단의 매집 일정, 그리고 lockup 해제 수량, 그리고 토큰 소각 일정과 수량까지 좀 명확하게 명시가 되어 있었는데, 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이번 삼 분기 매도 목표가, 자, 그리고 매도 날짜가 시간 단위까지 픽스가 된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이 일정들을 좀 잘만 참고해서 들어간다면 이런 수익 구간들을 좀 편하게 가져갈 수 있다. 그러니까 다른 건 다 모르겠지만 현재 우리가 쥐고 있는 이 종목만큼은 답안지 보면서 시험을 치는 느낌으로 흐름을 좀 가져갈 수가 있겠다라는 겁니다. 자, 다만 해당 내용들이 엠바고 사항들이기 때문에 제 유튜브 상에서는 공개적으로 언급을 할 수가 없다 보니 이렇게 좀 중요 부분들만 미리 좀 가려놓은 상태인데요. 자, 그렇다라고 해서 제가 뭐 절대로 자랑을 하는 게 아니라 우리 구독자 가족분들께는 당연히 이 부분 전부 무료로 그대로 투명하게 공유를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영상 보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 가족분들은 하단에 보이시는 제 연락처로 신이라고 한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해당 내용 이렇게 좀 가감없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또 계속 말씀드리는 부분이지만 현재 차트로만 매매하는 건 거의 의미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손실보기 딱 쉬운 그런 장이기 때문에 절대 차트로만 들어가시는 게 아니라 지금 장에서는 이런 세력들 정보가 바탕이 되어야 이 수익과 좀 직결이 될 수 있다라고 분명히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코인장에서 이런 시세 조작 어제 오늘 일이 아니에요. 다들 아실만한 솔레이어도 사백 퍼센트 가까운 상승을 보여준 뒤 이 lockup 해제 일자를 기준으로 큰 폭의 하락 구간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오피셜 트럼프 또한 사월 십팔일자에 이십 퍼센트 가까운 lockup 물량이 풀려 나오면서 이 시세 부양 단 칠 일 만에 백이십 퍼센트 가까운 급등 구간이 나와줬죠. 자, 그 이후로는 똑같습니다. 매도 시점 이후로는 이런 식의 하락, 이런 구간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솔레이어도 마찬가지죠. 사백 퍼센트 가까운 이런 상승 구간을 보여준 뒤에 단 삼 일 만에 이런 급격한 수직 하락을 보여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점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고, 이 구조를 이용하면 우리가 좀 안전하게 이런 급등 구간을, 이런 구간들을 좀 잡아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조금이라도 확인하기 편하시라고 이렇게 영상 더보기란에다가 파란색 글씨에 링크를 하나 넣어뒀습니다.
눌러보시면 이렇게 문의하기 버튼이 뜨게 되는데요. 이 문의하기를 누르시게 되면 자동으로 문자 페이지가 뜨기 때문에 거기다가 신이라고 한 글자 남기시면 좀 편하게 받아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근데 또 나는 이런 게 너무 귀찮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 가족분들 한 분이라도 더 이 매매하시는데 도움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다 라는 마음에서 제가 감사의 선물로 여러분들 단돈 십만 원으로 큰 수익도 가져가실 수 있는 히든 종목 한 가지 가져와 봤습니다. 여러분들 천 퍼센트 상승 마가, 이천 퍼센트 상승 페페, 육만 퍼센트 상승한 심슨코인, 이런 대박 코인들 전부 기억나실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종목들 공통점이 뭐냐? 코인계의 마이더스의 손 아서 헤이즈, 이천이십오 년 밈코인 슈퍼사이클로 억만장자가 대거 생겨날 것이라고 분석한 무라드 마흐무도프, 이런 인플루언서들 뿐만 아니라 잡기만 하면 바이낸스에 상장부터 시켜버리는 세계에서 가장 큰 조직 마켓메이커 윈터뮤트부터 디더블유에프랩스 같은 다른 마켓메이커들까지 이런 식으로 주 세력들과 엮이면서 폭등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지금은 이렇게 엮이기만 해도 몇천 프로 몇만 프로는 그냥 쏘아올리는 그런 시장입니다. 자, 그런데 제가 얼마 전에 이 윈터뮤트뿐만 아니라 아서 헤이즈부터 도널드 트럼프까지 지속적으로 자금을 넘기고 받는 특정 hot wallet 주소를 발견을 했습니다. 영 엑스 에프 팔구로 시작하는 이 비밀 지갑 주소를 제가 추적을 해봤더니 무려 십칠억 달러, 한화 기준 이조 오천억의 자산 가치를 보유 중인 대형 세력들의 지갑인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해당 지갑은 딱 열 개의 코인만을 보유 중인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 있었는데 이 중에서 이미 두 종목은 각각 백이십만 프로, 사십삼만 프로 이상 랠리가 진행 중인 상태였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잘 감이 안 오실 수도 있는데요, 여러분들. 백이십만 프로면 만 이천 배, 만 원만 매수했어도 일억 이천만 원이 되는 그런 미친 상승률입니다. 게다가 이 지갑의 히스토리를 보게 되면 매집 총량 순위에 따라서 순차적으로 다음 랠리를 이어나가고 있었습니다. 한번 출발시키면 적어도 사백 퍼센트 이상, 오백 퍼센트 가까이 띄우는 일종의 타겟 작전을 진행 중인 세력들이라는 건데, 현재 이미 열 종목 중에 두 종목은 출발을 시킨 상태지만 나머지 여덟 가지 종목에 대해서는 아직 바닥에서 천천히 매집 중인 상태입니다. 자, 보시면 영 퍼센트, 영 퍼센트, 영 퍼센트, 많아봤자 십이 퍼센트 이런 식으로 세력들의 평단가 기준으로도 아직 완전히 바닥 저점에 있기 때문에 현재 충분히 매수가 가능한 그런 종목들입니다. 그러니까 물론 이 종목들 중에 어떤 종목이 백만 프로, 사십만 프로 가게 될 대장인지까지는 알 수는 없겠지만 적어도 순차적으로 사백 퍼센트 이상 랠리를 이어나갈 수 있는 포트폴리오라는 점은 충분히 예상 가능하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다음 순서는 이 물량대로 이 세 번째 종목 늦어도 두 달 내로 출발할 거다라고 보여지는데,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정말 한 종목만 이렇게 제대로 터져준다라고 하면 만 원이 최소 사천만 원, 그러니까 십만 원만 들어가도 사억이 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이런 종목들은요, 여러분 출발하기 전에 이 세력들의 밀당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한두 달 묻어놔도 별 타격이 없는 그런 금액으로 들어가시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욕심내서 큰 금액 넣어봤자 돈 급해지면 빼게 되고 이 정도 수익까지 들고 가지도 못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만 원, 십만 원만 들어가셔도 충분한 종목들이고요. 어디까지나 no risk high return, 그러니까 리스크 없이 크게 먹을 수 있는 규모 내에서 가져가셔야만 합니다. 그러니까 만 원이면 사천만 원이고 십만 원이면 사억, 백만 원이면 사십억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러 개 맞춰서 매수하시면 되고, 대형 세력들의 은닉 지갑인 만큼 유튜브 상에서 제가 직접 언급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아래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 번호로 완청 인증 문구 십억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완청자 분들에게만 따로 종목명 그리고 매수하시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당장 매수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도 종목명만큼은 확인해두시면 더욱더 좋겠죠. 그러니까 왜냐면 이런 몇 없는 기회를 놓치게 되면 앞으로도 지금 같은 투자 생활이 이어질 뿐이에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어디까지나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드리는 정보인 만큼 우리 구독자분들은 꼭, 특히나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에게는 꼭 알려드리고 싶었고요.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